네, 동지들 반갑습니다. 민주노총 위원장 양경수입니다. 힘차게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 투쟁! 비가 와서 걱정을 했는데 우리의 평화 의지는 하늘도 멈추게 하는 듯합니다. 최근 윤석열 당선자의 집무실 이전 내용을 보면서 두 가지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는 대통령의 집무실을 이전하는데 가장 주요한 의견을 내는 자들이 누구인지 보았습니다. 누구였습니까? 역대 합참의장들이었습니다. 집무실 이전 시기가 한미연합 군사훈련 시기와 일치하기 때문에 안보 공백이 발생한다, 하지 않는다로 역대 합참 의장들의 의견이 갈렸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자주와 평화를 이야기했던 우리보다 저들은 훨씬 더 한반도 평화에, 한반도 전쟁에 민감하고 모든 자신들의 판단 기준을 남과 북의 대치 상황으로, 한미동맹으로 귀결짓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윤석열의 집무실 이전을 보며 순진하게 국민 소통을 위해서인가, 청와대를 벗어나면 문재인도 못한 건데 그래도 좀 그건 낫지 않는가, 이런 것을 우리 스스로의 판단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저들은 오로지 안보, 오로지 전쟁, 오로지 기득권 세력, 한미동맹이 얼마나 튼튼하게 유지되고 단 한치의 허점도 발생하지 않는가가 저들의 기준임이 확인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또 한 가지 장면은 윤석열 당선되고 난 이후로 많은 언론들이 선제 타격을 그리고 한반도 전쟁 위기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쟁은 모두를 파괴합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노동자도 농민도 성별도 나이도 가리지 않고 마구잡이로 파괴합니다. 이미 우리 이 땅에서는 70여 년 전 그 무자비한 파괴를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선제 타격은 전면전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군대를 다녀오지 않은 윤석열은 잘 모르겠지만 그 총 한 발의 위협이, 그 총 한 발의 공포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우리는 역사 속에서 똑똑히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군사훈련은 전쟁을 목적으로 합니다. 전쟁을 일으키지 않는다고 하면 군사훈련을 할 이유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이곳 한반도에서, 더군다나 화약고라 불리는 이곳 동북아에서 한 발의 총성은 걷잡을 수 없는 민중들의 희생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기에 우리는 노동과 농민을 넘어서, 성별을 넘어서, 나이를 넘어서 이 땅의 자주를, 평화를 지키기 위해 나서야 합니다.
왜 저들은, 왜 보수 세력은, 왜 윤석열은 우리가 보기에 가당치도 않은 선제 타격을 이야기하겠습니까? 그것은 그들의 생존을 위해, 미국의 이익을 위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존을 위해, 민중의 이익을 위해 평화의 기치를, 자주의 기치를 더욱 높이 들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동지들, 느슨했던 마음을 추스러야 할 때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4월 예정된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막아내는 것이 이 땅 우리 민중들의 생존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노동자들이, 민주노총이 앞장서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 민주노총은 전국을 돌면서 미군기지 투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함께합시다. 힘을 모읍시다. 이 땅에서 외세를 몰아내고 기득권들이 갖다 바친 우리의 자주권을 우리의 손으로 되찾아옵시다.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투쟁!